양띠 분들 구, 시월 달에는 나한테 도움이 오죠. 기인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어, 직업의 변동, 이동수도 많이 들어온다. 움직여도 상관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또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양띠분들 또 구월달, 시월달 월별 운세를 알아볼까 하는데요.
음. 네.
양띠분들 구월달, 시월달 운세 어떤 변화들이 또 있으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양띠 분들은 전반적으로 열두 띠 중에 저의 개인적인 영상 보면서 또 막 댓글이 뭐 조금 안 좋은 게 올라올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분들은 열두 띠 중에 돈복은 나는 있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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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복이 있다?
네네.
오.
왜 영상에 또 이런 나는 힘든데 뭐 이런 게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반대로.
저는 개인적으로 전반적으로 이분들은 자존심 굉장히 강하죠.
네. 네.
사람 자체 고상해요. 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고상하고 기품이 있어 보여요. 음.
음.
그래서 때로는 내 속내를 안 보이는데, 그런데 그 방면에 자, 돈복은 있어요, 이분들이.
네.
그 방면에 저는 개인적으로 또 도화살이 있어요.
아, 도화살.
그래서 여기저기 여기저기 지방으로 많이 다니는 분도 많다.
음.
그런데 어, 도화살이 있다 해서 뭐 다 나쁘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도화살의 기회가 구월달, 시월달에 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음.
그래서 내가 도화살이 있는 분들은 구, 시월달에 어, 기인의 도움이 될지 아니면 직업의 변동이 들어오는지 어, 움직여라.
네. 음. 네. 음.
지방으로 다녀도 괜찮다. 그런 기회들이 구, 시월달에 온다.
음.
그렇지만 조금 나이로 우리가 치면 오십 대 후반이 될지 육십 대가 되는지 조금 집안에 우환은 조금 있어요.
네. 네. 음.
그동안 해왔던 우환도 있지만은 조금 안 좋은 게 있지만은 아니면 자녀로 인해서 자손으로 인해서 조금 우환이 들어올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우리 집이 조금 가정이 조금 안 편했던 게 구, 시월 달에 조금 더 시끄러울 수 있다.
네. 네. 음. 네. 어, 그래도 이제 도화가 이제 활개를 치면서 금전의 흐름은 좋아진다는 얘기를 한 거잖아요.
응. 네. 좋아지죠.
네.
그리고 이분들은 집에서 있으려고 하시지 말고 이분들은 어, 나가세요.
네. 음.
스스로 본인이 나가서 뭔가가 직업을 가지도 괜찮고 내 스스로 변화를 주는 게 이분들 구, 시월 달에는 우울증, 뭐 외로움 이거하고 조금 떨쳐버리게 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어, 우리가 말을 하면 뭐 금전, 뭐 재물, 이분들은 제가 그랬잖아요.
네.
양띠는 다른 띠에 비해서 돈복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자, 돈복은 있는데 투자는 해야 되냐? 그거는 아니죠.
음.
아마 크게 굴곡이 없을 수도 있고, 이게 왜냐면 남자 여자의 또 사주에 따라 조금 조금씩 틀린데 어, 나쁘지는 않아요.
네.
크게 뭐 양띠 여자분들은 내가 크게 마음고생 안 하고, 마음고생이라 해야 되나, 돈에 대해서 막 크게 우리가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돈만큼, 가지고 있는 욕심, 뭐 내가 가지고 싶은 돈만큼은 아니지만 크게 뭐 마음고생 안 하고 사셨던 분들도 많다.
네. 음.
어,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복이 있는 거죠.
그쵸.
금전적인 복, 큰 풍파, 뭐 풍파가 없는 집은 없죠.
그럼요.
그렇지만 양띠 분들 구, 시월 달에는 나한테 도움이 오죠. 기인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어, 직업의 변동, 이동수도 많이 들어온다. 움직여도 상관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좋습니다. 양띠분들도 이제 갑진년 하반기를 또 잘 마무리 하셔야 되고, 또 구시월 달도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잘 보내셔야 되겠지만은, 마지막으로 또 이제 양띠분들의 갑진년 또 하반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구, 시월 달에는 양띠 분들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많고 어, 금전적으로 뭐 큰 풍파는 저는 그렇게 안 보이거든요.
네.
뭐 갑자기 돈이 벼락처럼 떨어지고 그거는 아닌 것 같고, 구, 시월 달에는 내가 변동, 이동 쪽으로 굉장히 많은 기운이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뭐 지금 아니면 구, 시월 달에 어 내가 움직여도 괜찮고, 내가 뭐 집에 있을 바에 아르바이트 짧게 짧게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분들은 움직여야 거기에 대한 금전이 이렇게 많이 내 스스로 나가서 그 금전을 가지고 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이천이십사 년도 구, 시월 달에 양띠분들 움직여서 가고, 내가 나가서 어, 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이분들은 내가 나가야 그 변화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무리하게 파, 어, 양띠 분들은 제가 그랬죠. 아까 구, 시월 달 되면 집안에 우환이 조금 들어온다. 아니면 시끄러웠던 게 어, 더 시끄러울 수 있다. 뭐 집안에 뭐 내가 조금 참고 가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서로 서로가 뭐 주장 내세우고 뭐 고집 피우고 한데서 뭐가 정리가 되는 건 아니니까 내 가정을 위해서 조금 참고 가시면 갑진년의 한 해도 큰 탈 없이 잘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띠분들 어, 힘내시고 고독화돼서 집안에만 있지 마시고 나가서 활동을 하시면은 어, 내가 조금 더 성격도 바뀌고 조금 더 활기찬 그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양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어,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